안녕하세요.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. 오늘은 강제집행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어, 우리가 이제 채무자가 돈을 안 갚으면 그 판결문이 있으면 판결문으로 바로 강제집행할 수 있는데, 보통 판결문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면 잘 보셔가지고 공정증서 정본이라도 받아갖고 거기다가 집행문 발급 받아가지고 강제집행할 수 있는데, 안 해주면 차용증이나 이체 내역 같은 거 가지고 그 소송을 제기해갖고 대여금 소송을 제기해가지고 뭐 대여금이든 투자금이든 뭘 소송 안 주면 그거를 먼저 집행 권한을 얻어야 돼요. 그래서 판결을 받아가지고, 아니면 판결 받기 전에 재산 폐악해갖고 <coughs> 보존처분 할 수 있는데, 보존처분 같은 거는 가압류, 가처분 이런 것들이 있어요. 그리고 이제 판결을 받았으면 어, 재산을 파악해갖고 재산 명시, 채무불이행자 명부등재, 물론 채무불이행자 명부등재는 좀 강력한 거라서 확정일 다음 날부터 해서 육 개월 내에 할 수는 없고요. 물론 예외적인 사유는 있어요. 어, 그거는 내가 차차 가르쳐 드리고요. 그리고 채권 압류 추심 많이 하는데, 뭐 은행 통장이라든지, 그리고 주식, 증권, 보증금, 배당금 뭐 이런 거 되게 많이 있어요. 여러 가지 어, 채권 압류 추심할 수 있고, 부동산 이런 거 알면 경매를 넣을 수 있어요. 요 이제 판결문에 기해 가지고 경매 신청하는 게 이제 강제경매 신청이에요. 이제 이런 거 아니고 전세권, 뭐 저당권, 근저당권 요런 거 돈 빌려주고 설정해 놨을 때 그, 그것에 기해서 할 수 있는 게 임의경매고요. 요 강제경매도 임의경매도 어, 전자신청으로 법무사 저 같은 경우 전국에 다 하는데 하면 일주일 내에 경매 개시 결정 등기돼요. 그 <clears throat> 부동산 등기부에 임의경매든 강제경매든 경매 개시 결정 등기되면 여기 촉탁에 등기라 가지고 어 바로 그 경매에서 등기소로 촉탁하면 전자로 하루 정도만 있으면 바로 기입이 완료가 돼요. 보통은 이제 등기는 신청으로 많이 하잖아요. 신청도 공동신청이 원칙이고 예외적으로 단독신청이 판결에 받아서 하는데, 그 신청에 의한 등기, 그 명령에 의한 등기, 촉탁에 의한 등기가 있는데, 이 경매가 하려는 건 촉탁에 의한 등기예요.
자, 이렇게 하면 보통 경매 같은 거는 부동산 소재지 보통 재판적 법원에다가 신청하는데, 어, 아까 말한 재산명시나 채무불이행자 명령, 채권압류 추심, 채권압류 전부 수백 가지가 넘어야 할 수 있는 게, 그런 것 등은 그 동사무소 가서 채무자 초본 발급해 가지고 채무자의 최후 주소지 보통 재판적이 이건 주소지로 가요. 부동산 소재지가 아니고. 이렇게 하는데, 재산명시, 재산명시 해가지고 그 하면 명시 이제 선서하고 목록을 내는데, 그 거짓말하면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, 어, 처해서 고소할 수 있고요. 또 이거 안 하고 도망다니면 잡아가지고 경찰서 유치장에 이십 일 동안 감치해도 처해요. 어, 물론 요거를 이제 또 명시 목록 잘 쓰는 방법이 있어요. 또 반대 입장에서는 어, 이거 하면 겁나는데, 제가 또 연락 주시면 제가 요것도 쓰는 방법을 잘 알고 있고요. 어, 일단은 그리고 어, 채무불이행자 명문은 이거를 보내고 이제 판결 확정됐는데도 육 개월 동안 안 갚으면 할 수 있는 건데, 요거는 좀 세요. 그 이제 은행거래나 이런 것도 힘들고 신용불량자 되는 거기 때문에, 어, 그래서 요거 육 개월 동안 못하고로 돼 있는데 예외적인 사유가 있어요. 뭐 재산 명시를 하고 어떻게 어떻게 하고 이런 게 있는데, 어, 소명하는데 좀 귀찮고 이러니까 대부분은 육 개월 정도 있다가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지금 서울중앙지방법원 손님 그 등기 보내러 왔습니다. 등기 보내러 와가지고, 어휴, 밖에는 조금 비 오고 추웠는데 안에는 뭐 후끈후끈하네요. 어, 그리고 이게 돈 받는 게 단순히 뭐 전자신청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받기는 어려워요. 그거는, 그거는 그 법조치도 중요한데, 법조치하면서 손님의 반응, 그러니까 채무자의 반응, 반응도 전화를 안 하더라도 그 어떻게 답변을 하고 어떻게 열람하고 어, 답변 내는 그런 걸 봐가지고 파악할 수가 있어요. 저는 대기업 거래처에서 법무사로서 십몇 년 동안 벌써 어, 한 해도 안 빠뜨리고 계속 연속해서 어, 채권 관련 소송, 강제집행 법무사로서 일하고 있어요. 개인 사건도 물론 많이 하지만 대기업에서는 법무사가 많기 때문에 일 년에 매번 그 새로 계약을 하는데 저는 어, 실적이 항상 일적 일이라서 계속 잘해드리고 있어요. 음, 그리고 이게 이제 옛날처럼, 그리고 유체동산 강제집행 같은 것도 있는데 이거는 채무자의 가구에 압류 딱지를 붙이는 거예요. 왜, 왜 옛날에 뭐 이렇게 망하면 그 집에 와가지고 막 딱지 붙이는 거잖아요. 이것도 어, 강력해요. 심리적으로 강제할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자기가 애들이 있고 뭐 아내한테 숨겨야 될 일인 경우에 이게 가족이 알면 상처를 받을 수 있- 있는 거고, 제가 얼마 전에는 십 년 넘었는 거를 이제 손님이 소멸시효 연장소송 해달라고 한 거를 소멸시효 연장소송하면서 강제집행 융단폭격하고 특히 유체동산 강제집행하니까 저쪽에서 어, 손을 들고 법비용 등 그 이자, 이자가 몇 배가 돼요. 왜냐하면 옛날에 이십오 퍼센트였기 때문에 사, 어, 사 년이 지나면 원금의 한 배가 되는데, 어, 다 갚아, 받아줬어요. 그, 이제 어떤 사연이 있는가 하면, 원래 이 채권자는 여자고 채무자는 남자인데, 어, 채, 채권자한테 남자가 임신을 시키고 돈도 많이 뜯어가고 어, 빌려가고 이랬는데 안 갚았는데, 어, 옛날에 소송을 해놨는데 연락이 두절된 거예요. 근데 제가 소멸시효 연장소송 해달라고 왔는데 연장소송하는데 기간이 있으니까 그것도 뭐 할 얘기가 많아요. 그 이행해소를 하면 이, 그 인지가 많이 들기 때문에 그 이, 이, 삼 년 전에 대법원 판례에서 확인해소를 할 수도 있다고 했는데 또 확인해서 하면 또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었고 아주 막 수십억 아니면 이행해소로 하는 게 좋고요. 어, 그 예전 판례, 예전 판결문이라도 강제집행을 한 적이 있으면 시효 중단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강제집행도 하고 융, 융단폭격을 하는 게 좋아요. 그래서 그때 재산 명시, 채권 압류, 유치동산 강제집행해갖고 세 개 해가지고 돈 다 받아들였어요. 그때 그래가지고 그 이제 그러한 사실을 새로운 어, 남자는 이제 지방에 청주에서 그 어, 결혼해가지고 애도 낳고 살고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거를 남, 아내가 알면 사, 큰일 나니까 어, 다 갚더라고요. 이런 것도 있고, 결혼 전에 어, 남자든 여자든 채무를 짓는데 결혼해갖고 살 때 유체동산 강제집행을 하면 상대 배우자한테 들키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어, 갚는 경우가 많고요. 그리고 아까 채권 압류 추심이라고 했는데 채권 압류 전부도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애들 기업은행에 확실히 얘가 돈이 삼억 있는 거 알아요. 그러면 채권 압류 전부를 딱 때리면 내가 일 순위로 다 가져가는 거예요. 근데 채권 압류 추심을 때리면 다른 채무자가 있으면 안분해서 가져가걸랑요. 그런데 채권 압류 전부는 일 순위로 갈 수가 있지만 또 단점이 있어요. 만약 그게 삼억을 벌써 빼갖고 없으면 나는 딴 데서 삼억 못 받아요. 그래서 문제가 생길 수 있걸랑요. 그리고 어, 강제집행, 강제집행 하면서 이제 아까 재산 명시나 안 하면 그 다음에 재산 조회를 해가지고 돈을, 그 재산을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, 실무에서는 저, 저하고 이제 신용정보회사하고 협업해가지고 이제 재산만 파악해갖고 강제집행은 내가 하걸랑요. 둘 다 저렴해 나를 통하면 신용정보회사나 그 변호사님들은 성공보수 삼, 사십 퍼센트 이렇게 달라고 하는데 저는 십 원도 안 받고요. 법비용만 받아요. 어, 그리고 그 이제 재산을 그런 식으로 파악해갖고 먼저 어, 진행을 할 수도 있고요. 또 그 법원 법대로 강제집행하면서 어, 진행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요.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제가 더, 등기도 좀 보내드릴게요. 등기. 아, 여러분들, 음, 오늘 비도 오고 제가 너무 바쁘다 보니까 앉아서 가만히 그 제가 대학원도 여러 군데 다니고 그 논문도 써야 되고 또 시험 기간이 기말고사, 그래서 되게 바쁘고 또 일적으로도 도와줘야 될 사람 있고 책 읽는 것도 좋아하고 책 쓰고 책도 읽고 쓰고 바빠요 엄청. <coughs> 그리고 도, 돈은, 돈은 많이 못 법니다. <coughs> 어, 양심껏 일을 하고요. 그래서 사, 상도 많이 받았고. <coughs> 아, 기관지 또 기침이 또.
여러분들 건강이 최고입니다. 건강 막 날라다니고 이런 사람이 지금도 운동 많이 하는데도 평생 운동한 사람이지만 오십 넘어가니까 몇 년 전부터 몸이, 몸이 좀 안 좋더라고요. 몸이 좀 안 좋고, 아이고, 기침 같은 거 많이 천식도 심하게 앓아가지고 겨우 나았는데, 그